가위로 친구를 위협하고 폭력을 휘두르는 조이 금쪽이의 사연이 공개된다. 십사 일 방송되는 채널A 예능 프로그램 요즘 육아, 금쪽 같은 내 새끼에는 조이 아들의 위험천만한 학교 생활이 그려진다. 이번 방송은 여름방학 특집 금쪽 같은 내 새끼 학교 다녀오겠습니다의 첫 시작을 알린다. 먹신애라는 금쪽이들이 학교에서 겪는 어려움은 어떤 게 있고 왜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해결책을 마련해보는 시간을 갖겠다고 밝힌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오은영 박사는 모두가 한 마음으로 힘을 합해서 아이를 정말 도와주는 마음으로 학교를 다 공개해 주셨다. 정말 감사하다며 협조해 준 교직원, 학부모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이어 공개된 영상 속에는 선생님들이 한데 모여 긴급 대책회의 중인 모습이 담겼다. 교감 선생님은 금쪽이가 가위로 친구를 위협하고 의자를 들게 되고 금쪽이에게 수차례 맞은 친구까지 있다며 금쪽이의 문제 행동에 대한 심각성을 전하고 옆에 있던 선생님도 이렇게 심한 아이는 처음이라며 걱정스러운 마음을 덜어놓는다. 이어 금쪽이의 학교 일상이 공개된다. 놀이책을 꺼낸 금쪽이에게 한 친구가 다가와 뭐해? 라고 물어보자 금쪽이는 너희는 못해. 내 허락받고 해야 해. 안 알려줄 거야 라며 예민하게 반응한다. 금쪽이는 자신 주변에 몰린 친구들에게 가라고 소리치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위협까지 한다. 뒤에서 지켜보던 엄마가 달려와 금쪽이에게 사과를 요구하지만 싫어 라며 격렬하게 거부한다. 급기야 친구에게 주먹을 휘두르기도 한다. 아수라장이 된 교실 분위기. 결국 교감 선생님까지 나서 애들이 너 무섭대. 내가 소리 안 지를 거면 거기 있어. 친구들 다 무서워서 도망가는데 여기 있을 거냐 며 타일러 보지만 금쪽이는 교감 선생님에게 마저 폭력을 행사한다. 교감 선생님과 함께 교실을 떠나는 중에도 금쪽이는 친구에게 발길질을 하려 해 모두를 놀라게 한다. 수업이 끝난 후 선생님과 대치하던 금쪽이는 돌연 선생님에게 사과를 하고 그러더니 갑자기 표정을 백팔십 도 바꿔 씩 웃고는 선생님을 조롱해 충격을 안긴다. 종잡을 수 없는 금쪽이의 모습을 지켜보던 오은영 박사는 잠깐 스톱, 스탑 해보자 며 긴급 영상 중단을 요청하고 금쪽이 부모에게 심각성을 강조한다. 한편 통제 불가 상태인 조이 금쪽이의 사연은 십사 일 저녁 여덟 시 방송되는 요즘 육아, 금쪽 같은 내 새끼에서 확인할 수 있다.